9월 1일이나 8월 31일 날 매수를 들어갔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엔시스 되겠고요. 오늘 오전 10시 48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엔시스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전공정 검사장비 유일업체라고 제가 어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이렇게 상승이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주가의 탄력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었어요. 상장 이후에 주가 쭉 빠지다가 다시금 횡보라인 나오다가 이때부터 상승이 시작됐는데, 자, 오늘 제가 저점을 어떻게 잡았는지 이런 것들 설명을 한번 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요. 과연 저라면 이 방송에서 떠드는 인간은 저점, 타점을 어떻게 잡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또 살펴보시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 자체도 한번 흐름 볼까요? 코스닥, 코스피 지금 어제 미국 장 영향으로 좀 상승폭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업종별로 상승 업종이 좀 우세한 가운데 코로나19 우려 완화 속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항공주들 조금 상승했고, 뭐 에너지 관련주들 조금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애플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이폰 새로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좀 반등에 성공하는 느낌이고요. 이미 시장에서는 조금 뭐 관련 내용들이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야, 시작이다 이제 뭐 그러면서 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쨌든 세계가 코로나19 팬데믹으로부터 계속해서 좀 회복하고 있고, 좀 호실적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개인 같은 경우에는 뛰어난 실적을 바탕으로 아직까지 상승폭이 크지 않은, 그리고 상승이 좀 나왔다고 하더라도 내년까지도 좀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 기업들을 잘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뭐 그런 것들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저희 AP투자연구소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나오죠. 전화 주셔가지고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주식 정보를 제공하는 업체는 저희밖에 없을 겁니다. 자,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고요. 뭐 그 종목 한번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차전지 검사 장비 관련주로 해서 좀 굉장히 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앞으로 뭐 사실 이제 2차전지라는 게 워낙 아직까지 현재와 미래를 가로짓는 굉장히 중요 섹터다 보니까 지금도 계속해서 좀 상승폭이 나와주고 있는 좀 유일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엔시스 같은 종목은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그 2차전지 전공정 검사 장비에서 거의 유일 업체다. 근데 앞으로 지난 정말 그 시간 동안 전혀 흐름이 없다가 이렇게 상승폭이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자, 최근에 보시면 저는 거래량을 되게 중요하게 보거든요. 자, 이거 한번 살펴볼게요. 이까지는 좀 너무 많이 간 것 같고, 자, 제가 이렇게 쭉 살펴보다가 저는 아마 이날쯤이나 9월 1일이나 8월 31일 날 매수를 들어갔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뭘 보고 있냐면 거래량, 총 거래량을 보고 있거든요. 근데 뭐 5만 주 이렇게 나오는데 이 거래량이 낮으면 낮을수록 굉장히 전 좋은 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거래량이 낮다는 건 뭐예요? 일부러 시장에 소외를 만드는 거거든요. 신경 안 쓰게 하는. 그때부터 상승폭이 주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날 저는 굉장히 좀 좋은 타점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양거래일 8월 31일, 9월 1일 이 양거래일 간에 어떻게 매수 타점으로 잡아보셨으면 굉장히 좋지 않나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 뭐 이렇게 상승폭이 지금 나와가지고 사실 상승폭이 크죠. 지금 뭐 30%가 넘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더 추가적으로 상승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 27,500원 선에서는 아마 이쪽에서 윗꼬리가 좀 달리죠. 아마 저항이 좀 많이 나올 거예요. 매물대 차트 한번 보시면 뭐 여기에 좀 두텁게 윗꼬리가 좀 달릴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견고해지고 있는 지지라인이 나오는 거고 위쪽에서는 강한 저항 라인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기본적으로 뭐 앞으로 충분히 투자할 만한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 게 일단 유일 검사 장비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고 이것과 좀 비슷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저는 뭐 PSK 또 예를 들거든요. PSK 같은 경우에는 또 반도체 관련해서도 충분히 좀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근데 이제 엔시스 같은 경우에도 2차 전지가 정말 반도체만큼 중요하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정말 많은 투자를 벌이고 있는 기업들이고 뭐 최근에 불도 나고 안 좋은 일도 좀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끊임없이 다시금 좀 부활하려고 하고 이런 것들 다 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엔시스는 꾸준히 좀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할 거고요. 제 생각에는 횡보 라인 나오거나 한번 꺾일 때 22,500원 선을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한은 충분히 좋은 모습 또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 한번 해보시면요, 저희 이제 홈페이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무료 추천 종목 밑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자, 여기 오늘 9월 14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있죠. 이거 클릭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자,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아침부터 이렇게 고생을 좀 하십니다. 아침 7시부터 이렇게 하시는데 미국 시장부터 살펴보고 들어가시겠죠. 저는 미국 지수 하락 마감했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 좀 해주시면서 충분히 좀 참고해 볼 만한 일정부터 여러 가지 이야기들 또 해주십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양재동에 주식 카페 오픈했거든요. 지금 코로나 좀 많이 힘드신데 커피 딱 1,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오셔가지고 커피 한잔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시작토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장 시작 30분 전, 5분 전 이렇게 해가지고 금일 화신정공 3일, 한국전력 이렇게 세 종목이 나왔었네요. 오늘 하락 출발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화신정공 1차 목표가 달성 이러면서 굉장히 좀 많은 상승폭이 나왔어요. 9시, 딱 9시에 바로 나왔던 종목이고 수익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한 종목 수익, 두 종목 보유 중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뭐 VIP 서비스도 이야기가 나오죠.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렴한 VIP 서비스일 겁니다. 그리고 뭐 프로그램도 저희가 또 무료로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화신정공 계속해서 상승 나왔다라는 이야기 좀 해주시면서 여러 가지 사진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부수적인 설명까지도 좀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 혼자서 주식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충분히 한번 참고해 보실 만할 것 같고, 오늘 이제 VIP 종목들에 대해서도 설명이 나오죠. 그러니까 VIP 종목들이 오늘 왜 추천하는지 이런 것들 충분히 한번 살펴보시면서 정말로 종목을 막 주는 게 아니라 진짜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참고해 볼 만한 내용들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린다는 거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매 실시간마다 저희가 이제 게시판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리고 홈페이지에 여기 테마주 검색기 한번 눌러보시면요, 이렇게 AP 테마주 검색기라고, 이거는 뭐 회원가입하실 필요도 없이 완전히 무료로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버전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가지고 딱 나와져 있습니다. 이거 정말로 요긴하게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그날그날 상승하는 게 어떤지 이렇게 나와요. 오늘 보시면 2차전지 관련주들 다 움직이고 있다고 이렇게 나오고, 2차전지, 자동차 부품 쪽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 확연하게 나오고 있죠. 이런 것들 쭉 내려보시면 여기 다운받으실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거 무료로 다운받아 보시고 주식 하시는데 도움 얻으시면 좋겠습니다.